그래서 나랑 사귀는 동안은 너는 정말 이 차를 나가면 나랑 끝장이다. 아, 이 차 나갈 생각이면은 나랑 만나지 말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 지금은 아닌데 어렸을 때는 정말 외모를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성격이 도라이여도 상관없어. 성격이 정신 500년 나가도 상관없어. 나는 진짜 얼굴만 그냥 100% 봤단 말이야. 그래갖고 막 가게에서 이제 술집에서 일할 때 뭐 잘생긴 애들만 오잖아. 그럼 걔가 막 술 먹고 막 오줌을 싸든 뭐 땅바닥에 똥을 싸든 뭐 똥을 싸서 막 갑자기 자기 인중에 묻혀갖고 어디서 똥 냄새가 난다고 한들 그래도 그냥 잘생기면 난 다 thank you였단 말이야. 그래갖고 어떤 이제 잘생긴 애들 무리가 온 거야. 네 명이서. 그래갖고 네 명이서 왔는데 어머 한 명이 딱 내 스타일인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내가 카운터에서 이렇게 뻔히 이렇게 쳐다봤어. 그랬더니 걔도 이렇게 힐끔힐끔 나를 쳐다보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걔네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나보고 와서 같이 마시자고. 그래갖고 어머 이게 웬 thank you야 이래갖고 거기 테이블에 앉았단 말이야. 이제 거기 테이블에 딱 앉아갖고 이제 막 같이 이제 어머 술을 먹는데 걔네가 막 나를 너무 좋아해 주는 거야. 뭐 여기서 일하냐고. 자기는 이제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었는데 계속 쳐다보길래 같이 먹자고 얘기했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머 맞아요. 저 일한 지 별로 안 됐어요. 이러고 얘기를 하는데 아까 내가 계속 쳐다봤던 애가 이제 막 내 어깨에 막 이렇게 손을 올리는 거야. 이렇게. 그랬더니 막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손을 올리더니 술 잘 먹어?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술 잘 못 먹는데 그랬더니 걔가 아, 술 잘 못 먹으면 금방 취하겠다. 막 걔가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금방 취하면 내가 너네 집 가서 자면 되지. 내가 이렇게 장난을 쳤어. <gasps> 그랬더니 걔가 아, 그래 너무 좋다. 막 이지랄 하는 거야. 그래갖고 뭐 어떡하니. 그냥 걔한테 이제 연락처 따고 이제 밖에 만나갖고 이제 영화 보고 밥 먹고 그랬어 걔랑. 그래갖고 그러다 버릇하니까 이제 걔랑 이제 응? 연애를 하게 된 거야. 근데 연애를 하기 전에 이제 그 친구들한테 직업을 물어봤었는데 그 친구들 무리가 이제 호빠 선수 애들인 거를 내가 알고 있었어. 그래갖고 뭐 알게 뭐야. 호빠 선수든 뭐든 내가 그냥 좋으면 thank you인 건데. 그래갖고 이제 걔도 이제 호빠 선수인 걸 알고 그냥 데이트하고 이제 사귀게 된 거란 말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걔가 이제 돈을 그렇게 그전에는 뭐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나랑 걔랑 이제 사귀면서 이제 내가 호빠 선수인 걸 알고 만났으니까 내가 걔한테 얘기했단 말이야. 이제 이 차를 안 나가는 조건으로 나랑 사귀자고 내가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이 차가 뭐냐면 그러니까 거액을 받고 약간 약간 그런 거야. 좋지 않은 거. 여러분들 이해하실 분들은 다 이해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랑 사귀는 동안은 너는 정말 이 차를 나가면 나랑 끝장이다. 아, 이 차 나갈 생각이면은 나랑 만나지 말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갖고 걔도 응, 알았어. 나 이 차 안 들어가고 그냥 테이블만 앉아서 돈을 벌게. 이렇게 하고 데이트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한 달가량 이제 사귀었어. 한 달가량 사귀었는데 웃긴 건 뭐냐면 이제 걔가 이 차를 안 나가니까 사실 수입이 이제 반토막이 나잖아. 반에 반토막이 나잖아. 근데 이제 그걸 막 계속 핑계로 나랑 데이트하면서 이제 돈을 안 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밥 먹으러 갈래? 그럼 어 저거 비싸 막 이래. 그럼 저게 뭐가 비싸? 한 끼당 뭐 11,000원밖에 안 하는데 그랬더니 아 이 차를 안 나가잖아. 막 계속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아 나 이 차를 안 나가니까 돈이 안 돼. 이 차를 안 나가니까 돈이 안 돼. 이 차를 안 나가서 돈이 안 돼. 막 계속 이 지랄 하는 거야. 응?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아유 그래 나랑 사귀니까 이 차 안 나가는 거라도 만족해야겠다 막 그 생각을 했는데 웃긴 건 뭐냐면 나도 술집에서 일하고 막 일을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호빠 선수랑 나랑 사귀는 걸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았단 말이야. 응, 많이 알았는데 손님들이 어느 날 나한테 오더니 야 너랑 사귀는 A 뭐 너 때문에 돈 못 번다고 그지 됐다고 막 그러고 다니던데 막 그런 얘기를 누군가 나한테 전달해 주는 거야. 응. 야 너랑 사귀는 호빠 선수 너 때문에 그지 됐다고 막 너 때문에 짜증난다고 막 가게에서 맨날 그 지랄하고 다닌대. 그래갖고 그 얘기를 들으니까 어머 승질이 너무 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막 나 때문에 돈 못 번다는 소리를 여기 소문내고 저기 소문내고 여기 소문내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이제 아 그냥 그러려니 하자 그러려니 하다 하자 이러다가 어느 날 이제 나랑 데이트를 하는데 그날이 이제 어떤 날이었냐면 나랑 이제 걔랑 이제 100일이 거의 다 돼가는 날이었어. 근데 이제 100일 날 걔가 시간이 안 되고 100일 날 나도 시간이 안 돼갖고 100일을 먼저 챙기자 이래갖고 만난 사이였단 말이야. 근데 걔가 이제 100일 날인데 걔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머 나 돈이 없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돈 없으면 그냥 우리 집에서 놀자 이랬는데 너네 집에서 놀려면 배달 음식 같은 거 시켜 먹을 때 나 돈 없는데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아 그러면 어떡해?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아 너가 이번에 100일 날 돈 좀 내주면 안 돼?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알겠어 이러고 이제 내가 돈을 막 내주는데 이제 걔가 이제 나랑 이제 금은방 같은 데를 지나갈 때가 있었는데 걔가 나한테 이제 집에서 놀다가 답답하다고 밖에 나왔는데 금은방을 지나가고 있었어. 근데 걔가 금은방을 보더니 커플링 맞추고 싶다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커플링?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커플링 맞추고 싶다고 이제 금은방 가서 구경이라도 하자고 들어가는 거야. 응. 그래갖고 이제 금은방을 들어갔는데 이제 완전 오리지널 금만 보여달라고 걔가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오리지널 금만 이렇게 보여주는데 막 자꾸 나한테 이제 이거 사달라고 막 졸르는 거야. 그래갖고 야 커플링 맞추는데 내가 다 내. 내가 그랬더니 자기는 너 때문에 그래도 이 차를 못 나가니까 돈을 못 버니까 그래도 너가 사주면 안 되겠냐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사줄까 말까 사줄까 말까 하다가 이제 막 슬슬 좀 짜증이 나는 거야. 그때부터. 그래갖고 아 알았어 생각해볼게 이렇게 나갔는데 이제 금은방 나오고 나서부터 걔는 내가 사줄 줄 알았는데 안 사주니까 걔가 표정이 막 계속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왜? 이랬더니 아, 저딴 것도 못 사주냐고 나한테 그 지랄을 하는 거야. 그래갖고 막 어우 나도 그냥 길 가다가 막 계속 그 지랄 하니까 막 승질이 나는 거야. 응. 그래갖고 내가 아우 나 오늘 너랑 같이 있을 기분 안 되겠다 이러고 나는 택시 타고 그냥 집에 확 들어가 버렸어. 그리고 걔도 막 들어가고 막 뭐 미안하다는 사과도 없더라고. 그러더니 이제 다음날 뭐 해? 걔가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나 방금 일어났어 이러니까 밥이나 먹자 뭐 걔가 그러는 거야. 이러고 이제 아 얘가 어제 내가 화난 줄 알고 그래도 화 풀어주려고 하나 보다 이래갖고 밥 먹자고 하는 거 보니까 내 화 풀어주려고 밥 사주려나 보다 이래갖고 만났는데 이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아니? 그냥 그런 데로 이제 걔가 예약을 잡아놓은 거야. 그래갖고 아웃백 스테이크에서 막 이거 시키고 저거 시켰어. 그래갖고 스테이크 다 써니까 나보고 어 사주는 거지 나한테 또 이지랄 하는 거야. 응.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처음에는 이제 그러려니 하다가 이제 짜증난 거야 내가. 어머 이건 진짜 얘가 왜 이러나 미쳤나. 그래갖고 이제 내가 계산을 했어. 그래갖고 내가 이제 어머 그때부터 슬슬 짜증이 나더라. 돈 때문에 짜증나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머 그때부터 약간 짜증이 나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때는 완전 그냥 생각을 굳혔어. 얘랑 그만 만나야겠다 이래갖고 내가 너네 집에서 쉬다가도 돼? 내가 이래갖고 걔가 쉬다가도 된대. 이래갖고 이제 출근 전이었어. 그래갖고 내가 걔네 집에 가서 이제 걔네 집에 가서 이제 걔랑 같이 자고 일어나갖고 내가 걔 책상 앞에다가 그 5만 원짜리 세 장이 있었단 말이야. 5만 원짜리 세 장을 이렇게 컴퓨터 책상에 딱 올려놨어. 이래갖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나 이제 갈게. 내가 그러니까 이 돈 뭐냐? 이래갖고 아 뭐긴 뭐야 또 이 차비지 이거 먹고 이제 그만 만나자 내가 이러고 나왔거든. 그랬더니 걔가 5만 원짜리 세장 갔더니 벙찌는 거야. 음. 그러더니 이제 너 이거 뭐 하는 거냐고 막 나한테 그러는 거야. 너 지금 나 무시하냐고. 호빠 선수 일하는데 나 지금 너 이런 식으로 나 무시해도 되는 거냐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제 15만 원이 그 와중에 또 아까운 거야. 아니 나는 처음에 원래 어떤 생각이었냐면 그냥 15만 원 딱 올려놓고 너 이 차비 여기 있어. 그만 만나자. 이러고 당당하게 이제 나갈라 그랬는데 어머 걔가 이제 5만 원짜리 세상 이렇게 들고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막 이러니까 어머 갑자기 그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 미안해 장난친 거야 이러고 5만 원짜리 세상을 이렇게 뺏어서 내 지갑에 넣었어. 그리고 지갑 딱 넣은 다음에 근데 헤어지고 싶긴 해. 그만 만나자 이러고 그냥 집에 갔다니까. 그, 오, 씨발, 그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헤어졌는데, 그 다음에 거기 호빠 안에서 내가 역대급 쓰레기라고. 내가 호빠 혐오하는 그 호빠 혐오 사상을 갖고 있다고, 호빠 선수들 뭐지? 내가 괄시하고 멸시한다고 막 걔네들끼리 소문이 난 거야. 그래갖고 걔네 호빠 선수들이 우리 가게 와서 맨날 한 거의 한 달 동안 맨날 나한테 진상을 부렸다니까. 어 여기서 호빠 선수 혐오하시는 분 좀 불러주세요. 이러면 누구? 이러면 어 그 있잖아요. 막 그때는 본명이었는데 강학 뭐시기부 막 맨날 거기 호빠 선수들이 맨날 와갖고 나 존나게 괴롭혔다니까 씨발. 나 뭐 호빠 혐오한다면서 나처럼 호빠 혐오하는 새끼들을 혼내줘야 된다면서 자기네들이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 못한다면서 그래갖고 존나 꼰 먹고 한 달 동안 꼰 먹다가 내가 마지막 날에 내가 당당하게 앉아갖고 걔네 오빠 선수들한테 너네들도 2차 한 번씩 끊어줘? 내가 이 지랄하니까 어머 걔네들이 처음에 싸울 줄 알았는데 걔네가 더 좋아하는 거야. 어머 얘 진짜 내 거 끊어줄 거니? 막 요지랄하는 거야. 그래갖고 아니 장난인데 그랬더니 어 얘 당돌하다 얘. 난 이런 동생이 필요했어요. 막 요지랄하면서 결국에 나랑 더 친해졌다니까. 응? 뭐 처음에는 막 여기 호빠 선수 혐오하시는 분 좀 불러주세요. 막 요질하다가 나중에 내가 어머 2차 끊어줄까? 뭐 그때는 이제 연이란 단어를 많이 사용했는데 어, 2차 끊어줄까 쌍년아 내가 막 요질하는데 걔네가 어, 너무 좋다면서 어 당장 끊어주세요 오빠 막 요질하는 거야. 미친 도라이들이. 그랬더니 막 그지랄다니까. 아.